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이 밝게 웃는 그날까지 스마일중고차 홍반장입니다. 차량 구매 예정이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홍반장한테 편하게 연락주세요. 고객 예산에 맞는 가장 좋은 차량 찾으실 때까지 저 홍반장이 끝까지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마일중고차 홍반장입니다. 오늘은 오산 K카 경매장에 다녀왔고요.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현대기아를 각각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 현대 더뉴그랜저 IG, 기아 K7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소비자분들도 항상 고민하시는 부분일 텐데요. 동급 엔진의 사양도 같다 보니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각자 개인의 취향에 따라 디자인만 보고 구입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IG의 부드러운 승차감이 좋아서 구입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상대적으로 좀 더 단단한 느낌의 승차감을 원하셔서 K7을 찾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두 차량 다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준대형 세단을 대표하는 차량이긴 하지만 동급 옵션이라면 K7 프리미어가 아무래도 더뉴그랜저 IG보다 조금 저렴할 수밖에 없다는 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중고차는 해가 바뀌는 겨울이 가격이 가장 저렴해지고요. 신차 출시도 그렇고 연식이 바뀌기 때문도 있는데요. 그로 인해 얻을 수 있는 좋은 점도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차값이 저렴해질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동안 무리하게 대출로 차를 받아갔던 딜러들이 비싼 이율을 감당하지 못하고 다시 경매장으로 차를 내놓는 경우들도 많아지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어느 정도 상품화가 되어 있어서 손볼 곳이 전혀 없는 차량들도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경매장에 출품되는 모든 차량들은 자체 성능장에서 1차 점검이 진행되고 출품되기 때문에 침수, 사고, 전손 이력까지 투명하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만약 고지하는 내용과 상이할 시 100% 환불 보상받으실 수 있으니 믿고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차량 소개에 앞서 홍반장이 정리한 대기업 경매 시스템의 장점에 대해 짧게 알아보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홍반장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매일매일 출품 리스트 업데이트 해드리는 제 밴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 놓았으니까요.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구매 희망하시는 차량 출품가와 낙찰가 확인하셔서 합리적이고 현명한 차량 구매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보여드릴 첫 번째 차량입니다. 현대 더뉴그랜저 IG 3.3 캘리그라피 등급 차량입니다. 풀옵션 차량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있는 모델이고요. 2020년식에 현재 80,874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동급 차량 현재 매매시장 시세는 3천 초중반 가까운 가격대로 형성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본 차량 초반부에 말씀드렸던 상사에서 매입했던 차량으로 상품화가 진행된 상태로 경매장에 출품된 차량입니다. 당연히 낙찰 받으시면 손볼 곳 없이 바로 운행 가능한 차량입니다.
본 차량 경매 시작가 2,850만원이었고요. 낙찰가는 시세보다 400만원 정도 저렴한 2,880만원입니다. 두 번째 보여드릴 차량입니다. 기아 K7 프리미어 3.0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3.0 엔진의 가장 높은 등급 차량이고요. 2021년식에 현재 90,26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동급 차량 20년식이 매매시장에서 2천 후반 3천만원대로 판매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마찬가지로 본 차량도 상품화 진행 후 재출시된 차량으로 외판이나 타이어, 기타 소모품이 정비되어 있는 차량이라 바로 운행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경매 시작가 2,230만원이었고요. 유찰되어 희망가 2,230만원 그대로 낙찰 진행된 차량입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을까요? 오늘 K7 프리미어, 더뉴그랜저ig 두 차량 현재 경매장에서 어느 정도 가격에 낙찰되는지 알아봤는데요. 말 그대로 경매 시스템이다 보니 운도 약간 따라줘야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홍반장이 경매장에 매일 1000대 가까이 출품되는 차량 중에서 고객님 예산에 맞는 가장 좋은 차량 찾으실 수 있도록 가이드 해드리니까요. 차량 구매 예정이시라면 언제든지 홍반장한테 편하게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는 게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